예, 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우리 이미자님과 함께합니다.
네.
오늘 주제는 어버이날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오월 팔일은 대한민국에서 어버이날입니다.
마나, 우리 북한에서 무슨 어버이날이 있었어요.
예. 북한에는 어버이날이 없습니다. 하나 딱 있는데 그거는 바로 사월 십오일입니다. 부득부득 깬다면 만민의 어버이, 인민의 어버이, 어버이날이라고 부득부득 깨다면 어버이라고 하는 김일성 족속이 출생한 날이요.
아유, 그것밖에 모르고 살았단 말이에요, 평생을.
없지? 응.
그리고 내 부모, 내 형제를 다 뒤로 하라고 오직 김일성, 김정일을 잘 받들어 모시는 게 충실성이 척도는 뭐 어버이 수령을 어떻게 진심으로 따르고 모시고, 어?
응. 응. 이제 거기에 있다고 이러는 사월 십오일 달력이 있지.
예.
어버이 수령님 탄생일 딱 이렇게 돼 있어.
그것이 어버이 글자가 딱 있어요. 어버이.
그러니까 북한 달력에 국가가 일괄적으로 찍어내는 모든 달력에 사월 십오일은 밑에 어버이 수령님 탄생일 이렇게 딱 돼 있었습니다.
어버이날로 어버이라고 딱 썼어요.
예, 우리는 우리 부모님들 생일, 어버이날은 뭐 그 가져간다.
네. 네.
부모님들 생일에도 우리는 부모님들한테 뭘 해드려야 된다는 걸 모르고 살았어.
맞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온 식구가 모여 앉아서 아버지 어머니 생일이라고 그렇게 하는 거는 형편에 따라서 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조용히 그 집에서 손님도 초청 못하고 그렇게 우리 다 보냈거든.
가슴이 또 눈물 날까 하는 게 뭔가 있잖아요.
응,
저희, 저희 아버지 생일이 지금 생각나는 게 저희 아버지 생일이 시월 어느 날이었는데 시월 팔일인가 그렇게 되고 제 배다른 남동생이 시월 일일이었단 말이에요.
응, 응, 응,
근데 우리 아버지 생일엔 저희는 항상 보면은 아버지한테만 따로 이 쌀밥 그게 다 전부였어요.
응, 그게 다지. 근데 우리 대한민국에서 우리 그 저 손녀들 있지? 네. 손녀들, 우리 딸 사우가 지금 어버이날에 어머님한테 할머님한테 무슨 선물을 해드려야 되겠나 해, 해마다.
그러게요. 네.
그때 나는 막 속으로 기쁘면서도 그렇게 어색해. 기쁘면서도 어색하고 슬퍼. 왜 우리는 부모들한테 옷 한 벌 해줄 수가 있나? 시계 하나 해줄 수가 있나? 꽃 한 송이 달아줄 수 있나? 아예 없은 거야. 부모님 생일에도.
이제 어버이날이 또 돌아오니까
음,
부모님을 평생 기쁘게 못 해드리고 아버지가 폐암에 걸려서 팔 개월을 앓다 돌아가셨는데 쌀밥 한 그릇도 못 대접하고 반찬, 고기 반찬 같은 건 더 꿈에도 상상을 못하고 그 아버지도 가을에 돌아가셨거든요.
그렇지. 음,
근데
음,
고추 가을 하게 되면 고추 잎사귀가 나오잖아요.
음.
그걸로 계속 그저 쩝쩝하게 해서 아버지가 팔 개월을, 아, 팔 개월을 폐암으로 앓으셨는데
아,
저희 아들을 난 해 돌아가. 아들이 삼월 이십오일인데 우리 아버지 그 해 시월에 돌아가셨거든요.
악이 바득바득 납니다.
어버이날 돌아오면 부모 생각이 이렇게 납니다.
예. 우린 평생 저측에서 살면서 어머님들 고생, 어머님들이 그 슬픔, 고통을 다 옆에서 어머님들이 걱정, 이거 다 지켜보면서 컸지만은 정말 어버이날은 원래 없으니까 부모님 생일날에 정말 가서 부모님들이 차려놓은 거 먹을 줄만 알 술 한 병 딱 들고 가면 되는 거야. 그래도 지금 생각하면 해줄 수도 있었음직한 선물은 하나도 해준 적이 없습니다. 생각 자체를 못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예, 술도 안 마셔가지고
음, 음,
그러니까 제가 태어나기 전에는 술을 좀씩 했었대요.
음,
근데 제가 다섯 살인가 돼서 어전 철이 들어 아버지 보고 아버지 다리 하나 없었잖아요. 기계 대패 다리가 이렇게 되면서 술이라는 거 못 드신대요.
음. 어,
그러니까 제가 자라는 전 기간 아버지 돌아가실 때까지 생일에 이렇게 술 한 잔 못 드려봤어요. 못 드려봤어요.
아유.
아버지한테.
우린 북한에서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선물은 오로지 사월 십오일 김, 김일성 족속을 향해서만 딱 하도록 훈련된 가축들이었습니다.
김일성이 김정일
우리 바 제 부모 선물은 어느 주민도 꿈도 못 꾸고 발상도 못한데 사월 십오일, 이월 십육일 되오면 온 직장 또 충성분자 난도리들은 개별적으로 수령님께 드리는 선물, 김정일께 드리는 선물 온 나라를 둘벗기며 만들어 올리원이잖아.
무슨 저기 어느 양, 양강도 뭐 어느 골짜기 어디서 사는 사람은 뭐 이백 년 묵은 산사무 발견한 거 다 김일성 이렇게 따주고.
충성의 선물. 응. 음, 올라가고 저 동네 아파트에서 물개 하나 잡으면 물개 거시기까지 뜯어서 저 수령족성한테 선물로 올리고 하긴 개개간에도 선물 주고받는 받는 노름을 없애라고 십 대 원칙에 딱 규정됐기 때문에 개개인 부모 사이의 선물의 개념을 잘 모릅니다. 그 감정을 김일성 족속이 다 빼앗아갔습니다. 무조건 수령에게 올리는 선물하는 수령이 내려보내는 선물 이외에 어떤 선물도 어떤 주고받는 것도 선물이란 단어를 못 붙이게 되어 있는 나라가 북한입니다.
맞아요.
사월 십오일, 이월 십육일 맞이할 저 다가오면 그 전에부터 복닥거려. 선물 준비 때문에.
참 이상하게 우리는 인생을 살았어요. 부모를 존경하는 그런 마음을 먼저 키워주는 게 아니고 당과 수령, 당과 수령.
음. 아, 하긴 뭐 지금도 위대한 친애하는 불세출의 무슨 걸출한 위인 김정은에게 충녀를 다하는 후배들을 키우라고 하니까 거기에 부모가 들어갈 자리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 제일 마음이 아프고 슬프면서도 부모님 생각이 꿈찍이 나는 게 대한민국에서 처음 듣고 맞이해본 어버이날입니다.
어버이날이랍니다.
우리는 어, 북한에 유일하게 있다는 어버이날, 김일성 어버이 수령 탄신일, 그날에는 온 직장인 비직장인 가리지 않고 떨쳐 입고 치마 저고리 입고 만수대 동상에 올라가서 꽃다발 드리고 내려오는 걸로 일과를 시작하고, 그 전에 선물 올려보내고, 그 다음에 얼마나 행사를 많이 하니, 수령님 감사합니다. 수령님 고맙습니다. 수령님 존경합니다. 회의가 기념보고대에 군중무도에 무슨 퍼레이드건 충성의 선서까지 그걸로 딱 끝나게 돼 있거든.
기자님, 무산이 얼마나 춥습니까?
응, 응,
근데 그 사일오 때도 그렇게 추워요. 그런데 제가 지금 계속 생각을 해보면은 사월 십오일 김일성의 탄생일에 김일성의 교실에 모셔진 김일성 초상화, 학교로 들어가면 그 로비에 모셔진 그 립상화, 무슨 이런 유화작품 이기다가 진달래꽃 단지들을 줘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피우는 줄 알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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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대, 어, 립상화. 응, 응,
내 부모, 내 아버지가 나이 많았었잖아요.
응,
제가 벌써 열 살이 넘었을까나 아버지 육십이 넘고 엄마 오십이 넘었으면은 그 노인네들이 그 추운 때 따뜻한 아래목에 딱 누워야 되잖아요.
응, 어, 응.
거긴 항상 그 진달래 꽃을 피우느라고 그 단지를 그 자리에다가 더 어, 꺾어다 눈 속에서 꺾은 진달래를.
단대기다. 어. 이, 삼월에 꺼내도 산에 올라와서 꺼내온 눈, 눈밭을 찢어. 아, 우리도 그랬어.
그래가지고 그, 그 따뜻한 그, 거기다가 한 개나 됩니까?
응,
한 서너 개 단지에다가 피우고에 그리고 낮에 뭐 우리 다 이렇게 어디로 가고 없을 때는 거기다 비닐방마고 이렇게 싹 덮어놓습니다.
응, 어, 참.
집에 또 사람이 식구들이 없어지면 지, 집에 온도가 추워집대다.
음, 음.
그러면 그게 또 추워. 야, 추워진다고 거기다가 또 방마고 씌워놓고 나가고.
아,
그러니까 부모를 참 냉달방에서 자기 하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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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김일성의 꽃다발 그 주느라고 그거 우리 이렇게 평생을 살았습니다.
에, 올림이로 잘 채우시고, 응. 아, 우리 평생 그렇게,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을 겁니다.
역시 지금도, 지금도 그렇지.
그렇지. 아, 지금 더 충성하라니까. 이게 북한의 유일하게 어버이날은 원래 우리 평민들 셀 건 없고, 김일성 어버이 수령님 탄생이 그게 어버이날입니다. 북한에서는. 그때 우리는 이렇게 복귀입니다. 북한의 꽃도 귀합니다. 야, 그리고 거기서 그 전날 기념 강연이에요 뭐요 계속 제, 어, 녹음 강연이요.
네. 어, 녹음 강연에 무슨게 녹음을 가득 잡아가지고 그 녹음기를 앞에 책상에다 떠놓고 우리는 숱한 거 몇백 면 안 치노.
제, 아, 녹음 강연 어, 놓고 앉아서 그저 그것도 삼십 분도 아닙니다.
끄떡 끄떡 잡을매.
한 시간 반입니다. 지금 녹음 강연도 썼던 기자이기 때문에 그 원칙을 합니다.
맞아요.
야, 거기 앉아서 듣다가도 어버이 수령 김일성 동지께 온 나라 인민의 충성의 마음을 담아 최대의 영광과 감사를 드립니다. 계속 아무것도 없는 녹음기 앞에다 놓고 다 일어나서 박수 칩니다.
다 일어서서 일어서서 박수!
에, 에, 이렇게 치.
박수도 언니 이렇게 쳐야 돼요. 머리 위에다 대고.
녹음기 앞에서. 이게 북한 주민들이
야, 이게 우리가.
개똥 같은 나라요. 야, 어,
그리고 사상투쟁회를 또 새벽 세 시까지 해서 어쩐가 하면 그 녹음기를 그 책상에다 놓고 어버이 수령님께서는 백두 밀림이 천고의 밀림에서 일제 강도놈들과 싸우셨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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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떨어지. 어, 어, 어,
이런 거 할까나. 사람들이 끄덕끄덕 잡다 무슨게 방구를 깼단 말이에요.
어. 아, <laughs> 그 사상투쟁 했는데,
피용 하고 방구 깼단 말이에요. 그게 끝난 다음에 저기 당비서라는 게 저기 앉아서 누기 깼는가 일어나라 한단 말이에요.
어, 니겠니, 니겠니, 니겠니 하면 북한 사람들이,
예. 그래서 새벽 두 시까지 못 갔어요, 또.
아, 코미카다.
예? 김일성 탄생일, 그 지금, 어, 혁, 혁명 전통 역사를 지금 녹음 강의하는데 누가 저놈 소리 없이 자다가 방구를 깼냐?
에, 에,
아니, 이 생리적으로 뭐 먹으면은 가스가 나가게 돼 있는 건데, 그거 저 위대, 위대성을 말살했다고.
음, 나하고도 되지. 그 족발에 냈나? 방귀 낀 자를.
못했지. 끝내를 못 찾아냈지.
어, 못 찾지.
근데 옆에 사람들 절대 알려야 해줍대다.
아, 그건 알지.
옆에 사람 누기 낀 거 안단 말이에요.
<laughs> 거의 이제 북한 자유화 된다면 그 사람 꼭 찾아내. 그 집에다 어, 김일성을 저수지에서 방구 낀 분 해가지고, 야, 내가 왜 온 나라 인민의 무슨 뜨거운 몸을 담아 최대 영광과 감사를 드립니다. 한 구십, 구십칠 년도 북한을 떠나서 못 들어봤는데 오늘 들었습니다. 사로청 십사 대 거기서 마지막 문장이 어떻게 나왔는지 아는 세칠이 용용 어, 이, 그 위대한 김정은을 청비서 동지를 향해서 온 나라 인민과 온 나라 군대와 온 나라 청년들이 한결같은 마음을 담아 답없는 영광과 최대의 영광과 감사를 드립니다.
마음을 담아 최대.
야, 도시 하나 변하지 않았더라고요.
저, 저 어떻게 하지?
야, 저 어떡하겠습니까? 저런 개 같은 나라. 오늘 우리 정말 어버이날을 맞이하는 모든 분들, 북한의 어버이날이 없다는 건 부모의 제사도 함부로 못 갑니다. 어떤 북한의 어떤 가정도 자기 부모를 어버이라고 못 부릅니다. 어버이라는 용어는 김일성 족속에게만 딱 해당됩니다.
딱 김일성. 예. 그래요. 자기 부모를 어버이라고 절대 그랬다간 또 정치범인 관리소로 붙잡혀가요.
예, 예. 만약에 우리가 타임머신 타고 돌아가서 어머니 사랑합니다.
예.
엄마 사랑해. 엄마 존경해. 이 우리 엄마 최고야. 엄마 선물 주면 우리 어머니 야 어째 이러니 이럴 거야.
이게 무슨 짓이야. 이러다 야 잡혀가겠다 야.
어, 어,
우리는 김일성하고 김일, 김정일이 제일 최고지. 어디 너 부모를 이렇게 하면 되니?
그럴 거예요. 그 관념이 그렇게 무섭습니다. 너무 분합니다. 김일성 족속 최고! 어버이도 아닙니다.
저는 이 한국에 와서 있잖아요.
음,
어버이날만 되면 딸, 며느리, 아들, 사위 두 집에서
음, 음, 음,
아버지 꽃 따로 엄마 꽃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다, 우리 다 카네이션 다 달아줘.
이게 우리는 이게 몸에 배지 않아 가지고 있잖아요.
어,
이, 이, 이게 우리 북한에 여기다 꽂주다는 거는 결혼식 날에 이런 무슨 이런 다리아 다리아 꽃 같은 거 여기다 하나 달지.
어, 결혼식 날에, 응, 그거 하나 달지. 결혼식 날.
그리고 꽃이란 거 달아 못 봤잖아요. 언제 달아봤어?
못 알아보지.
난 그래 그 매태 되는 거 있잖아요.
어.
집에 가면은 그 그 이 저기 이 문 커튼 있잖아요.
계속 걸어놨어? 응, 응.
거기다 쪼렁쪼렁쪼렁 그런 거 생전 처음 받아봤으니까.
아, 참.
사, 이게 북한에서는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생각할래야 뭐랄까 이런 거 그려도 못 받고 상상도 못 해봤던 일인데 여기 와서 이렇게 애들이 이렇게 하니까 그거 이렇게 해보고 저기 커튼 거기다 저렁저렁 걸어놓고 야 저거는 어느 때 어, 저건 우리 저거 며느리 저거 어느 때 한 게지.
음, 잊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응, 응. 아,
어, 여, 여자 걔네 건 여기 우리 싸이 준 게지.
아, 김일성 족속은 전체 북한 주민들한테서 어버이란 단어를 빼앗아갔습니다. 자식이 키워준 부모한테 바칠 수 있는 사랑의 감정, 존경의 감정, 감사의 감정을 모조리 빼앗아갔습니다.
모조리 빼앗아. 없어요, 그런 감정.
존경, 사랑, 감사, 선물은 수령만이 전체 노예들에게서 받을 수 있는 전유물로 만들어놨습니다.
예.
이런 체제가 오늘 이십일 세기 아직도 다른 데도 아니고 한반도 웃동에 딱 앉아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격분스럽게 그지없습니다. 저 백두산 호랑이는 뭐라나 빨리 내려와서 백두산 호랑이 족속이라고 까부는 김정은이나 좀 물어가지. 호랑이님들아, 저 평양에 가면 한번 때려잡으면 어, 적어도 이, 삼 일은 먹을 수 있는 그런 육부치가 하나 있다.
호랑이님들아 이래야지.
어, 호랑이님들아, 어,
호랑이님들아 제발 북한에 가서 김정은이 모가지 목 대시고 심줄을 딱 물어뜯어라.
어, 응. 가면 잡아놓으면 며칠 먹을 게다. <laughs> 지금 너를 사칭하는 족속이 평양에 앉아있거든.
응.
백두산 호랑이 족속이라고.
쟤네 백두산 호랑이라고.
쟤네 백두산 호랑이라고 하잖아.
이야, 그럼 그거.
김, 김일성을 백두산 호랑이로 그러잖아. 백두산 호랑이를 사칭하는 응. 돼지 사충 같은 게 있으니까 가서 물어가라. 아, 어버이날 또 이렇게 한번 웃어보네요. 북한이 자유해방되는 날, 해가 지날수록 북한의 모든 자식들도 자기 부모를 어버이라고 당당히 부를 수 있을 것이며, 오늘 대한민국의 어버이날에 행해지는 이 모든 아름답고 감동스럽고 서로 부모 자식 간의 고마움을 나누게 되는 이런 풍토가 북한 땅에도 거침없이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치. 네.
예, 그래서 북한 자유해방은 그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인간적으로 볼 때도, 동포의 감정으로 볼 때도, 인내의 감정으로 볼 때도 이제는 정말 처음이 숙제로 다가오고 있는 건 틀림없습니다.
음.
음, 여러분, 이 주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